예전의 롯데에게는 결코 느낄 수 없었던, 결코 유사 이래, 광복 이래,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래 느낄 수 없었던 전민재 유격수 GOAT.
확연히 다르다.
진짜 이거는 역대 1위예요. 이런 드라마틱한 추락은.
그래서 위원님, 롯데가 그때 가을 야구 가서 잘하면 한 번 더 봬요 그랬잖아요.
그랬죠.
네. 근데 롯데가 너무 아쉬워서 촬영을 한 번 더 하면
예. 아, 예, 하셔도 저는 뭐 무방합니다. 그 욕하는 걸로 하겠지 뭐.
뭐 아하, 위원님, 위원님.
역대급 DTD, 역대급 나락, 역대급 추락, 역대급 폭망임에 틀림이 없는 게,
아, 역대급이다. 네, 반갑습니다. 스포츠 토크의 킹, 스톡킹 노구라 곽수산입니다. 오늘은요, 지난 5월에 우리가 롯데를 사랑하는 두 분을 모시고 기분 좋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만, 오늘 이곳 같은 장소, 같은 스텝, 같은 장비, 같은 조명을 가지고 왔지만 달라진 건 유일하게 롯데 순위였습니다. 그때 그 공간, 그 시간을 다시 한번 되살려가지고 롯데 AS 특집을 준비를 했는데요. 바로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롯데는 된다라고 외치던 우리 한준희 축구위원님 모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 위원님, 아, 왜 또 고개를 그렇게 숙이세요?
에이. 아, 그 변한 것도 있어요.
아, 뭐가 있죠?
이창섭이가 안 나왔어.
그분은 연락이 두절됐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본인이 여기서 이야기한 것에 대한 또 도의적인 책임도 아마 느끼고 있을지 몰라요. 저는 그래도 목표를 3위로 일단 설정을 하고,
아, 예?
저는 올해 3등을 해서
올해 오.
1등으로 가야 돼요.
아, 애진지게.
네, 그냥 통합 우승해서 일단 1등으로 가서 한국 시리즈 기다려야지. 이걸 봤을 때 하늘이 보이는 거죠.
위만 쳐다보면은 뭐 하늘밖에 없다는 등 뭐 이상한 그거를 했기 때문에,
아무도 안 보여요.
예.
예, 그 양반이 오늘 안 나온 것 같아.
위원님 지금 소개해드리자마자 변명과 떠넘기기로 5분을 사용하셨습니다. <laughs> 그때 우리 이창섭 위원님도 정말 좋은 이야기 많이 해주셨지만 지금 연락이 두절된 관계로 저희가 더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 스포티비의 최준석 해설위원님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위원님 약간 좀 어떤 의미죠 그거는?
리스펙이죠.
아, 리스펙.
아, 저는 뭐 시대를 또 풍미하신 분들, 이런 분들 당연히 리스펙합니다.
하신 분들. 위원님은, 한준희 위원님 또 첫인상 어떠십니까?
근데 이제 제가 여기 나오기 전에 이제 그 전 롯데 아재들에서 이제 이 영상을 좀 봤거든요. 그래서 아, 오늘도 조금 힘들지 않을까. <laughs>
아, 그 자리는 반은 주무셔도 될 겁니다. 아마. 네, 편안하게 오늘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우리 한준희 위원님 보시기에는 우리 최준석 위원님 그래도 또 롯데에서도 뭐 좋은 활약을 해주셨기 때문에 어떤 선수로 기억하고 계십니까?
아, 그럼요. 예. 롯데가 어려울 때 정말 소금 같은 역할로 아주 잘 쳐줬던 타자고 또 중요했던 순간마다 또 쳐주는 그런 이분이 좋은 습관이 있잖아요.
오.
예, 그래서 저는 아주 고마운 선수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
예, 진짜로.
아. 장기 중에 하나가 엄청난 기억력이시거든요. 아, 그 최준석 위원의 뭐 기억나는 장면 있으시면 하나 또 소개해 주시죠.
예.
방금 또 소금 같은 존재라고 해주셨으니까. 네, 고맙습니다.
네. <laughs> 아니, 이 사람아, 제 나이가 한번 돼보세요.
<laughs> 예.
그냥 우리 때는 좀 뭉뚱그려야 돼.
뭉뚱그려야 돼.
예, 이 방송을 또 우리 때 정도 되면 이제 방송을 하는 원리 중에 하나가 뭉뚱그려라.
예. 야.
그러니까 참 정말 쳐줘야 되는 그 중요한 순간, 치명적인 순간에 상당히 잘 쳐줬던 롯데 팬들에게 고마운 존재였고, 근데 고생 많이 하셨을 겁니다.
아. 너무한 존재다. 좋습니다.
그 롯데에 계시면서.
예.
네, 그랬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저희가 두 분을 모신 이유는 어쨌든 뭐 상황은 이미 벌어진 거고, 그래서 우리 위원님은 편하게 감정적으로 한풀이 하시면 되고, 우리 최준석 위원님은 또 이제 해설위원으로서
예.
네.
좀 분석적인 측면 돼요.
아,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밸런스를 저희가 딱 맞춘 겁니다.
네.
자, 그럼 스톡킹 노구라 본격적인 이야기 나눠보기 전에 오늘도 우리 노구라와 함께 해주시는 광고주님을 만나고 가겠습니다. 위원님 아시죠?
오비!
그렇죠.
와!
아.
최 위원님, 오비가 더 좋으시죠? 롯데보다.
<laughs>
오비! 롯데 선수를 하다 보면 이게 안 마실 수가 없어.
아, 위원님 잠깐.
팬도 마시고 선수도 마시고.
예. 그럴 땐 뭐 마셔야 되죠?
오비!
아, 고맙습니다.
카스!
그럴 때는 오비맥주 카스프레시입니다.
프레쉬!
카스만의 72시간 콜드 브루 공법으로 맥주의 상쾌한 맛과 깔끔한 맛을 극대화했습니다. 목젖을 탁 쏘는 청량감을 앞세워서 국내 맥주 점유율 1위. 그걸로 이미 모든 설명이 끝이 납니다. 여러분들 언제나 이 좋은 자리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과 오비맥주 카스프레시로 즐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카스프레시 사랑해요. 위원님 어깨 피시고 왜 이렇게 오늘 막 이렇게 계세요? 그때 막 거의 이렇게 누워 계셨잖아요, 위원님.
섰어요.
<laughs> 아니 그러면은 지금 현재 그냥 간단하게 심경만 좀 여쭤보겠습니다. 어떠세요?
진짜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예, 간단하게.
제가 그 롯데가 정확히 희망이 컸던 그 시기가 최후의 날이 8월 6일입니다.
8월 6일.
네, 최후의 날이 8월 6일인데 제가 한 석 달째 야구를 안 봤어요. 그래서 이 롯데는 정말 이 고마운 팀인 게 뭐냐면 일단 그 팬들이 올해도 텄다 이렇게 느끼는 순간부터 야구에 불필요한 시간을 투자를 안 하게 됩니다.
공항팀?
실제로 진짜 한 3개월가량 지금 야구를 안 봤어요. 야구를 안 봤는데 어제 보니까 뭐 한화랑 삼성이랑 또 엄청난 명승부를 했고 또 미국 프로야구에서는 오타니 선수가 말도 안 되는 그런 걸 했는데 롯데 얘기를 또 해야 되는구나 우리는.
네. 네.
네, 굉장히 침통한 그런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하.
네.
지난번에 함께한 이창섭 위원 있지 않습니까? 정규 시즌 마지막 날에 SNS에 글을 썼는데 혹시 무슨 내용인지 아십니까?
몰라요. 저 그 방송하고 나서 이창섭 기자님이랑 제가 한두 달 동안은 롯데 경기 있고 그럴 때마다 재밌게 막 문자도 주고받고 했었어요.
예. 네. 아, 서로 소통하셨어요?
소통했어요.
아, 근데 연락 좀 주고 받으시더라고.
근데 그 어느 순간부터 이제 연락이 두절됐죠.
이창섭 위원이 정규 시즌 마지막 날에 SNS에 뭐라고 썼냐? 92년 내셔널리그 신인왕은 에릭 캐로스였다. 이 캐로스의 아들 카일 캐로스가 메이저리그에 데뷔를 한 세월 동안 우승을 한 번도 못한 팀, 그게 롯데 자이언츠다.
그 말 되게 어렵게 하네. 네.
예.
제가 92년 윤학길 박동희 염종석. 그 얘기를 해야지.
윤학길, 박동희, 아, 그렇죠. 뉴스 기사도 좀 가슴 아픈 기사가 있었는데 그중에 참 롯데 3강, 롯데 7성으로.
<laughs> 야, 그 기자 누구야?
예, 아, 위원님 센스 있는 거 괜찮다.
센스 있으니까 좋아요. 아니, 그리고 팩트인데 그걸 뭘 비판할 이유가 없는 거죠.
아, 팩트죠. 그래도 최준석 위원님 나오셨으니까 그 롯데 시즌을 좀 평가를 해주신다면은,
네. 이 연패 하나로 올 시즌은 끝났다라고 보면 될 것 같거든요. 네, 이 12연패. 초반에 이제 뭐 전민재라든지 그리고 어린 친구들이 굉장히 잘해줬었는데 백업에서 뒷받침을 못 해준 거. 네, 백업이 결론적으로는 depth 자체가 굉장히 얕다 보니까 힘을 쓸 수 없었던 거고, 그리고 두 번째로 보면 데이비슨을 버린 거.
백업이, 아, 그건 뭐, 아하, 위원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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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그래서 이제 굉장히 아쉬운 거는 이제 투수진이 그렇게 강한 롯데 투수진이 아니었거든요.
아니었는데.
예, 어떻게 해서든 버티고 버티고 버텼던 투수진인데 이 좌투수인 데이비슨 선수가 나가면서 그때부터 조금 많이 꼬이기 시작한 그런 시즌이었던 것 같아요.
네. 오히려 잘. 아, <laughs> 위원님, 제가 요거, 왜 그러세요? 아, 위원님. 위원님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한 줄 평.
데이비슨의 저주라는 요즘 말도 있잖아요. 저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 당시에.
예. 그 당시에 말도 안 된다.
바꾼다고 했을 때?
그 전에 감보아 선수가 이제 160을 던지는 좌완이 와가지고 역대 좌완 뭐 최고 구인이 뭐 그런 얘기가 나왔잖아요.
아. 네.
그 성공을 했어요, 사실. 그런데 거기서 약간 두 가지가 좀 획가닥했어, 롯데가. 획가닥.
뭐 어떤 점이 효과적이겠습니까?
일단 감보아를 잘 바꿨으니까 또 잘 바꿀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느낌에.
그렇죠.
근데 우리가 로또 1등이 같은 해에 두 번 되기는 어려워요.
그거는 0%.
예, 그거는 그러니까 한 번 1등 했으면 그 다음에는 그냥 복권 한 3등이나 4등으로 만족을 해야지.
네.
그 감보아를 데려왔으니까 이번에는 최동원을 데려오자 뭐 거의 그런 생각을 한 것 같은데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매우 현실적이지 못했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이창섭이가 책임이 있어.
<laughs> 아니, 누가로 갑니다.
왜냐하면 아니 지금 없잖아 지금.
예. 예.
저는 이미 더 높은 순위를 가고 있다고 봅니다.
한화 위로 올라가 있습니까?
아, 그럼요. LG가 있어요.
아, LG 위까지 봅니까?
예. 그냥 위를 봤을 때 하늘이 보이는 거죠. 아무도 안 보여요.
근데 여기서 약간 획가닥한 게 뭐냐면
헷갈랑 많이 해야.
3위에 만족하지 말고 올 시즌은 지금 뭐 바람 좀 탔는데 정말 최동원 같은 선수 한 명 데려와서 그냥 우승해버리자. 약간 그렇게 생각한 것 같아요.
아예 그냥 우리는 정규 우승까지도 그냥 직진한다.
네, 정규 우승, 뭐 시리즈 우승 다 그냥 한번 해보자. 그러기 위해서는 데이비스는 조금 약하다. 그러니까 우리에겐 최동원이 필요하다. 약간 그래서 그걸 하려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첫 번째 말씀드렸던 거는 로또는 1년에 두 번 되진 않는다.
네.
그게 있고, 두 번째는 일단 3위 정도를 목표로 가져가는 게 맞다.
아, 우리 최준석 위원이 보셨을 때 분석 어떻습니까? 우리 한준희 위원님.
사실 현장은 어찌 보면 다른 판단을 할 수 있는 게 3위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 3위에 만족을 못 하는 거죠, 현장에서는.
응. 아, 현장에서는.
뭐 어느 정도 이해는 합니다.
왜냐하면 어쨌건 좌완 투수인 감보아를 데리고 와서 성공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선발진이 조금 더 강력한 선발진이 온다라고 했을 때는 훨씬 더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했을 거예요. 근데 그럴 확률은 0.1%도 없다라는 거 자체는.
<laughs> 아니, 그러니까 결국은 잘못했다는 얘기죠.
아, 그러니까.
그죠? 정말 잘못했죠. 그리고 여기
<laughs> 굉장히 좋아하시네, 위원님.
팩트가 뭐냐면 10승을 한 투수예요. 10승을 한 투수.
맞아요.
냉정히 평가하면 10승을 한 투수를 내보낸다라는 건 이건 말도 안 된다라는 거죠.
네.
제가 간략하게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위원님, 근데 중요한 거는 좀 이따 뒤에 또 얘기가 준비가 돼 있어요.
간략하게. 아니, 가만있어. 이 데이비스는 중요해.
데이비슨 중요해.
데이비스는 중요해. 데이비스는 나이가 젊어요.
젊다.
내년, 후년, 앞으로를 더 기대할 수 있는 투수였어요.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른바 그 외국인 좌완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 방금 전까지 있었던 찰리 반스 선수, 미국 가서 크게 또 대성공한 그 레일리 선수, 그리고 그 전에 조금 또 거슬러 올라가면 뭐 쉐인 뉴먼 같은 선수도 있었는데 이 선수들과 비교했을 때 일단 데이비슨이 구위가 일단 안 밀려, 절대.
아.
물론 테크닉이 좀 떨어지는 면은 있지만 그 롯데의 일반적인 여태까지 나름 잘해줬다는 좌완들하고 비교해보라고.
오.
데이비스 구위가 오히려 좋아요.
근데 만약에 위원님이 이제 벨라스케즈가 와가지고 막상 또 너무 잘했으면은 이제 오늘 야, 이 진짜 그때 교체는 신의 한 수였다. 데이비스는 그 정도 했으면 됐다. 라고 하셨을 거야. 솔직하게 위원님, 솔직하게 우리.
아니 그런데 그 선수가 여전히 상당한 위력, 절정기에 뭐 거의 뭐 한 80% 이상 그 정도 위력이었으면 미국에서 가만 놔뒀겠어요.
예.
사실 이제 현장 뭐 감독들이나 코칭 스태프들은 이 외국인 선발 투수가 나왔을 때 6이닝, 7이닝, 예, 뭐 더 가서 8이닝까지 던져주길 원하거든요.
그렇죠.
10승 투수이지만 그래도 이거보다 조금 더 이닝을 해줘야지만 우리가 앞으로 이제 여름 그리고 가을까지 갔을 때 이 중간 투수들에 대한 이 체력 안배라든지 앞으로 계속해서 이제 던질 수 있는 이런 퍼포먼스들이 나와줘야 되는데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 그런 부분인데 그런 부분들을 생각한다면 사실 저도 만약에 현장에 있었다라고 하면 바꾸는 게 맞다라고 판단을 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키려고 하면 안 되거든요, 야구는. 야구는 지키려고 하면 무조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예.
모든 팀들이 일단 시즌 시작하는 첫날의 목표는 우승이에요. 그 우승이라는 그런 걸 갖고 가는 건 그래서 지극히 정상적이고 좋아.
예.
그러면서도 가슴 한구석에는 냉정한 판단도 하고 있어야 돼요.
한 구석에 어떻게?
그러니까 저는 3위가 냉정한 판단이라니까요. 그러니까 말은 그렇게 하더라도 3위가 그래도 목표 아니냐라는 생각을 이제 그러니까 하여튼 여러 가지로 하고 있어야 돼요.
팀으로서는 당연히 우리는 3위 정도가 적당하지가 아닌 더 높은 곳을 향해 달려가는 거고.
그럼요.
맞아. 그렇게 해야 또 3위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해야.
<laughs>
사실은 1, 2위를 위협하는 3위였잖아요. 올해 롯데의 그 이른바 DTD, 이른바 그 추락은 역대급 DTD, 역대급 나락, 역대급 추락, 역대급 폭망임에 틀림이 없는 게 통상 롯데가 한 5월 초까지 잘하다가 그 다음부터 이제 내려갈 때 그런 말들을 많이 썼어요.
맞아요. 네. 아, 역대급이다. 그렇지.
근데 생각해보세요. 이번에는 8월 6일까지 잘했다니까요.
그러니까.
실제로 3등보다도 위에 순위가 갔던 적도 있고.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역대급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도 장기간, 이 정도 거의 최상위권에 오래 머물고서 이렇게 드라마틱한 폭락을 한다? 야, 이거는 진짜 야구 역사에 남을 일을 롯데가 해낸 거죠. 근데 롯데가 원래 어려운 걸 잘 해내거든요.
야.
롯데와 관련된 여러 기록이 많아, 그래서.
아.
그런데 그 내면을 들여다보면 롯데가 순위에 비해서 득실차가 너무 나빠.
오, 내면 들여다보면.
득점, 실점 이거를 비교해 봤을 때는 도저히 그 순위에 있을 팀이 아닌 거예요.
아, 냉정하게, 와.
더 내려와야 될 팀인 거야.
오, 네.
떨어질 포텐셜을 항상 갖고는 있었어. 근데 그 포텐셜을 탁 터트려준 사건이 데이비슨 방출이라니까, 그게. 그래서 제가 그 데이비슨 문제는 상당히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하. 아, 그 뇌관만 안 건드렸으면 조금 더 갔지.
조금 더 갔겠죠. 그러면 나중에 좀 떨어지더라도 진짜 5등은 하지 않았을까.
아하.
아하. 왜냐하면 12연패를 하고도 5등 희망이 완전히 꺼지진 않았거든요.
근데 5연패를 또 때려버렸으니.
아이, 그러니까.
예.
거기서부터 이제 뭐, 아이, 안 본다, 이제. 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이제 우리 위원님이 또 감정적으로 토로도 하시고 또 위원님 분석도 해주시고 했지만은 지금은 이제 우리 한준호 위원님이 아, 죄송합니다.
한준호 의원님이요?
<laughs> 한준희 위원님.
곽수선 씨.
<laughs> 죄송합니다. 한준희 위원님이 본인 스스로와 싸워야 하는 상황이 좀 있을 겁니다. 지난 5월의 한준희 그리고 오늘의 한준희. 한준희 위원님의 5월 첫 번째 주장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세웅은 계산이 서는 투수다. <laughs>
올 시즌의 박세웅 선수를 보면 그 옛날에 윤학길, 박동희, 염종석처럼 어느 정도 이거는 계산이 서는 투수들이 늘어나 있어요.
또 나옵니다. 예. 박세웅 선수가 전반기에만 8연승 했는데 후반기에 7연패로 마감을 했어요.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네.
예. 일단 우리
이거는 전문가적인 식견을 먼저 좀 들어봐야 되지 않을까.
예. 위원님, 정말 좋은 진행입니다.
네.
감정을 조금 더 끌어올리고 계십시오.
사실 이제 세웅이 같은 경우에는 정말 좋은 투수인데 이 세웅이 자체의 이제 스타일이 초반부터 실테면 쳐봐 하고 던지게 되면 굉장히 좋은 피칭을 하게 돼요.
아, 오히려 자신감 있게.
예. 볼 자체가 굉장히 좋아요. 뭐 패스트볼이라든지 슬라이더 그리고 스플리터 자체가 굉장히 좋은데 이 볼 카운트 싸움에서 특히 이제 패스트볼 던지고 슬라이더 던져서 볼이 되면 그 다음에 스플리터를 밀어넣기 시작해요. 공 낙차가 적다 보니까 중심 타자한테 걸리게 돼요. 그래서 이제 큰 거를 맞게 되고.
야, 될 대로 되라 식으로 그냥 1회부터 던지는 거야. 그 조언 같은 걸 해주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야.
해주죠. 저도 후반기 때 이제 세웅이 만나서 얘기를 했어요. 저 왜 투볼에 밀어넣기 시작하냐? 그랬더니 자기는 스트라이크를 잡아도. 근데 타자는 바보가 아니다. 타자들은 무조건 치려고 하는데 너는 왜 밀어넣고 있냐? 잘 던질 때를 생각해봐라. 그렇게 얘기를 해줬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선수들은 사실 현장에 있으면서 그 자기들이 선수할 때는 잘 몰라요.
아, 우리 위원님 얘기해주고 계시는데 옆에서 이제 주전자가 다 끓었다는 소리가 조금 들리기 시작합니다. <laughs>
간단히 코멘트하겠습니다.
아, 근데 계속 간단히 하신다고 했는데 굉장히.
간단히 기준이 15분이 스타트입니다.
아, 그래요?
예.
근데 오늘은 대최준석 선수가 오셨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러면서 제가 진짜 좀 간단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네, 박세웅 선수는 이제 계산이 서는 투수다 라는 저의 말이 있었죠.
그렇죠. 네. 그렇죠.
저의 말이 저는 이제 계산이 서지 않습니다.
<laughs> 아, 나를 불신한다.
계산이 안 서는 말들이었다.
<laughs>
간단하죠?
아, 끝입니까?
아니, 그 계산 가지고 뭐 지난번에도 방송 보니까 엄청 그 강조해서 또 영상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아니, 강조가 아니라 1시간에서 40분을 계산 얘기를 하셨으니까 할 수밖에 없는 거죠, 편집상. 예.
올 시즌 롯데가 롯데 창단 이래 가장 최고로 계산이 되는 팀이 돼 있어요.
가장 최고로.
근데 지금 올 시즌 보면 롯데가 이렇게까지 계산이 설 수 있는 그 멤버가 된 적이 없었어요.
어허.
예전에 롯데에게는 결코 느낄 수 없었던, 결코 유사 이래, 광복 이래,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래 느낄 수 없었던, 이건 계산, 아, 이제는 계산이 선다.
확연히 다르다? 아, 좋습니다. 그때 계산이 선다고 하셨던 가장 궁극적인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아니, 그 좋은 질문이에요.
좋은 질문이죠?
아, 계산이 서는 질문. 진짜 좋은 질문이에요.
그렇죠. 예.
제가 참 어리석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92년 그 팀과 지금 이 팀은 비슷한 팀이 아니었습니다.
아니었어요?
저는 취소하겠습니다. 그 92년 팀과 비슷하다는 얘기를 취소하겠습니다.
와, 이거 철회하시네.
지금 팀보다 시즌 내내 꾸준하게 그 팀은 그 특성들을 갖고 갔어요.
아,
그러니까 발 빠르고 수비 범위 넓은 선수들이 있고, 그리고 계속 이제 3할을 칠 수 있는 타자가 1, 2, 3, 4, 5번 전준우, 이종훈, 박정태, 김민호, 김응국이 그냥 다 쭉 3할 칠 수 있고, 그리고 윤학길, 박동희, 염종석 투수가 기복 없이 사실 1년 내내 3명이 다 잘해줬어요, 사실상. 그런데 지금은 아니었잖아요. 그러니까 박세웅 투수만 하더라도 초반에는 막 무소불위의 막 투수처럼 가다가도 또 이제 단점들이 막 부각되고 본인이 이제 그 컨트롤이 잘 안 되면서 다시 이제 또 연패가 또 이어지고.
그러니까요. 박세웅 선수에게 아쉬운 점은 그건 뭐 어떤 게 있으세요?
근데 윤학길, 박동희, 염종석은 그러지 않았다니까요. 그러니까 팀 칼라가 비슷하게 보였으나 사실은 같은 팀이 아니었던 거죠.
예. 비슷하게 보였으나 아니었다.
그러니까 제가 92년 그 롯데의 마지막 우승을 일궈냈던 그 당시의 히어로분들, 네, 그분들께 2025년의 팀을 비유한 것에 대해서 제가 공식적으로 정말 가슴 깊이 정말 제 모든 성의를 다해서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네.
네, 92년 팀은 위대했습니다.
아유.
끝.
예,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 5월 우리 한준희 위원님의 주장입니다. 롯데 야수 쪽 depth가 어마어마해졌다. 레전드다. 야수 depth 너무 좋아졌다라고 하셨는데요.
전민재가 없다? 이호준이 해준다. 레이예스가 좀 저조하다?
어허.
그럴 땐 나승엽이 친다.
나승엽이.
이렇게까지 계산이 설 수 있는 그 멤버가 된 적이 없었어요.
어허.
유사 이래. 예년에 비하면 좋아진 게 맞아요.
아, 그래요? 그거는 팩트예요?
그러니까 황성빈이 나가도 장두성이 있네. 예, 장두성이 또 나가면 김동혁이 있네. 예전에는 그런 소리 자체를 못했거든요. 그런데 어쨌든 이제 초반에 그게 됐는데 기본적으로 베테랑이 이제 주전을 하고 예를 들어 그런 선수들이 요소요소에 백업을 하고 이런 구조가 아니라 롯데는 지금 뛰는 선수도 신예고 그 신예를 메워줘야 되는 선수도 신예야. 아, 그러니까 나중에 이게 시간이 가면 결국은 문제가 좀 벌어진다.
허신이야 또.
이제 그런 부분까지 제가 이제 어리석어서 읽질 못한 거지.
<laughs> 아니에요.
예, 롯데가 기대할 수 있는 신예급 자원들이 예전보다는 전 늘어난 것 자체는 맞다고 생각해요. 예.
우리 한준희 위원님이 5월에 이야기하신 거를 하나하나 좀 되살려보고 했는데 좀 어떠셨습니까, 위원님?
5월에 제가 실언을 그렇게 많이 했습니까?
예. 위원님 진짜 재밌는 거 뭔지 아십니까?
<laughs> 뭡니까?
또 남았습니다.
<laughs>
자, 5월에 폭주했던 한준희 위원님. 나 너무 이거 좀 아쉬운 성적이다라는 한 명을 꼽자면 누굽니까?
한 명이요?
<laughs> 위원님은 내년에 몇 위 예상하십니까?
그러니까 롯데는 1등을 한 적도 없고 뭐 해서도 안 되는 팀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래서 2등 합시다. 아, 이건 진짜 사실이고.
<laughs> 그러니까 위원님 우리가 헷갈려서 그래요. 지금.